안녕하세요. 삼백육십오 일 건강한 당나귀입니다. 오늘은 속쓰린 고통, 잘 낫지 않는 질환 중 하나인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 귀에 나타나는 반응을 알려드릴 텐데요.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우리 몸에 어떠한 증상이 생기면 귀에 반드시 여러 가지 형태로 반응이 나타난다고 말씀드렸듯이 식도염이 왔을 때도 역시 귀에는 다양하게 신호를 보내줍니다. 내 몸 안에 의사가 있다라는 히포크라테스의 말처럼 식도염 역시 잘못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등으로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우리가 먹은 음식물은 원활하게 소화시키고 찌꺼기는 도랑으로 잘 내보내야 하는데요. 사진처럼 이 부위는 이륜각 주위로서 인체의 섭생과 배설까지의 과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귓구멍 바로 위쪽 지점으로 이륜각의 시작점이 입자리이고 이륜각이 끝나는 지점이 위자리입니다. 음식물이 입으로 들어가면 식도를 따라 들문이라는 관문을 통과하고 밥통인 위 주머니에서 거친 소화 과정을 거쳐 십이지장에서 쓸개즙과 췌액이 섞여 죽 형태로 만들어집니다. 그런 다음 소장은 청기를 흡수하고 탁기는 대장과 방광으로 보내지는 역사를 이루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생화 공장 역할을 합니다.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식도는 입과 위 사이를 삼 등분하여 입에서 삼분의 일 지점 되는 곳이 식도 자리입니다. 이 사진은 위 자리에 구진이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위 자리를 관찰하게 되면 식습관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고 위궤양, 위경련, 위하수, 신경성 위염 증상 등의 반응을 볼 수 있고 개선하는 데 적용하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처럼 식도 자리에 구진이 생기면 역류성 식도염 및 식도 부위 이상 유무 등을 볼 수 있고 개선하는 데 적용하는 자리입니다. 그렇다면 역류성 식도염이 왔을 때 귀에 나타나는 반응은 어떨까요?
먼저 이 사진은 소화 부위 주변에 붉은 반응을 볼 수 있는데, 이분은 평소 야식을 즐겨하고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속이 메스껍다고 하는 분의 귀 사진입니다. 두 번째 사진 역시 소화 부위 주변에 붉은 반응을 볼 수 있는데, 신경성으로 인한 위염과 식도염을 동반해서 힘들어하는 분의 귀 사진입니다. 세 번째 사진은 식도 자리에 구진 반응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평소 가슴이 답답해하고 목 이물감이 있어서 항상 음식물이 걸려 있는 듯한 통증을 호소하는 분의 귀 사진입니다. 다음 사진 역시 식도 자리에 구진 반응이 있고 평소에 소화가 잘 안되고 음식 역류감이 있는 분의 귀 사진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사진을 보며 식도염이 있는 경우의 귀 모양을 보았는데요. 귀는 우리 몸의 질병이 삼십 퍼센트만 진행이 되어도 변형, 변색, 혈관확장, 구진, 탈설 등 여러 가지 형태로 반응이 나타나고 꼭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평소 귀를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식도염이 있는 분들을 보면 식도의 문제만이 아니고 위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경우 식도염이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만큼 식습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때 꼭꼭 씹어 먹고 잠자기 전에 야식은 삼가해 주시고 식후 바로 눕는 습관도 바꾸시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생활 속에서 우리 스스로 실천을 잘 해주는 것이 식도염을 예방하는 첫 번째 방법이 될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 개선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